안녕하세요. 로또 고정수 조합원입니다. 1058회 2탄 방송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45번이 2월 경우에 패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711행대랑 712, 782, 783, 1053회, 1054회 때, 1056, 1057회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710회 때 보시면 19에 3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1 하면 2번, 플러스 1 하면 4번. 781일 때 보시면 11번, 마이너스 1 하면 10번. 1052때 보시면 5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1 하면 4번. 이번에 저는 1055회 때 4번에 이유스 3번이나 4번, 5번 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710회 때 보시면 49에 이거를 플러스 20으로 해요. 아니면 마이너스 20으로 하면 당번이 보이거든요. 24 플러스 20으로 하면 44번. 781회 때 보시면 19번이잖아요. 여기 20을 더하면 39번. 1052회 때 보시면 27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20으로 하면 7번. 이번에 저는 1055회 때 보시면 49에 14번이잖아요. 14번 플러스 20 마이너스 20 하면 6번이나 34번 정도에 나올 것 같고요. 45번이 연번 나왔을 때의 경우에 항상 쌍수가 출합니다. 40, 45대 보시면 같이 44번 나왔고, 45, 45 연번 나왔을 때 22번 나왔고, 45, 45 나왔을 때 33번 나왔고, 이번에도 45, 45 나왔을 때 쌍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